존경하는 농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 김영호입니다. 2017년 5월 9일에는 새 정권이 탄생합니다. 새 정권은 국민에 의해 만들어졌고 국민의 뜻에 따라 일을 해야 합니다. 대선 후보들에게 농민의 명령을 내립시다. 다음은 농업을 살리기 위한 농업혁명 과제입니다. 첫째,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로 농산물 가격을 보장해야 합니다. 둘째, 월 20만원씩 지급하는 농민수당을 통해 농촌을 지켜야 합니다. 셋째, 밥쌀 수입을 중단하고 쌀값 21만원 이상을 보장해야 합니다. 넷째, 남북 쌀 교류로 통일농업을 실현하고 개방농업 정책을 철폐하여 식량주권을 지켜야 합니다. 다섯째, 농지는 농민이 소유하고 투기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째, 농협중앙회장을 직선제로 선출하고 농협은 경제사업에 전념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상의 농업혁명 과제를 대선 후보들에게 명령합시다. 4월 10일 전국농민대회를 통해 농민의 뜻을 관철시킵시다. 농민들이 대동단결로 새로운 세상, 농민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